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오늘은 구글 홈 인공지능 스피커 이런 이야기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구글이 구글원 쓰시는 분들한테 구글 홈 미니를 공짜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구글 홈 미니 이거죠. 8월 23일까지 이제 한시적으로 하는 행사인데, 구글원을 기존에 쓰고 있던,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안 되는 것 같고, 기존에 쓰고 있던 분들한테 이걸 한 대씩 나눠주는 겁니다. 저는 한 달에 2,400원짜리 100기가바이트짜리 이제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요. 갑자기 이제 이메일이 오더니 받아가라, 주문하면 된다, 이런 이메일이 와서 바로 이제 신청하고 받았거든요. 디바이스를 나눠주는 경우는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주문했는데 정말 이틀 만에 홍콩에서 이렇게 택배가 왔습니다. 그리고 딱 열어봤더니 이렇게 구글홈 미니가 딱 들어있더라고요. 한국판이에요. 여기 한글로 써있는 한국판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글홈이 또 늘어났어요. <laughs> 이렇게 쌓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이 구글홈 허브 사면서 받은 거고요. 이것도 아직 못 뜯었네요. 이건 이제 구글 네스트 허브로 이제 이름이 바뀌었죠. 그때 이제 같이 이렇게 끼워주는 제품이었고요. 제품 살 때마다 픽셀 이런 거 사면은 구글이 하나씩 계속 껴주는 제품이죠. 네, 그래서 정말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주문하면 그대로 49불인가요? 쿠폰 그대로 먹히고 배송이 됩니다. 이게 보통은 기기를 사면은 쿠폰을 줘서 서비스를 이용하게 하죠. 저도 이거 말고 이제 큰 구글홈이 또 있는데, 그 제품은 샀을 때 유튜브, 지금 이제 프리미엄이죠. 그때 유튜브 레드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쿠폰을 줬거든요. 6개월 쓸 수 있는 쿠폰 줬는데 그거에 코가 끼어서 아직도 유튜브는 그냥 계속 쓰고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디바이스를 사면 특정 서비스를 껴준다거나, 이 픽셀도 마찬가지죠. 디바이스를 사면 구글 포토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해준다, 이런 식으로 보통 하드웨어를 사면 소프트웨어를 껴주는데, 이번에는 소프트웨어, 특히 이제 그렇게 관계없는 클라우드죠. 구글원은 지메일이나 문서, 드라이브 이런 걸 보관할 때 쓰는 저장용 공간을 주는 건데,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한테 음성인식 스피커를 준다. 이건 조금 또 다른 문제죠. 어쨌든 낯선 일이에요. 그래도 <laughs> 감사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또 받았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아, 정말 구글이 이걸 얼마나 많이 만들어 놨길래 이렇게 막 나눠주냐, 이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아마 판 물건보다 나눠준 게 더 많지 않은가? 이런 농담 반 진담 반 이런 얘기들도 나오긴 하는데요. 어쨌든 구글이 나눠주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냥 공짜로 쌓여 있어서 아, 처치곤란이다 나눠주는 건 분명 아닐 거예요. 이게 사실 이제 구글 홈 미니가 구글에게 처치곤란 기기다 이런 건 사실 아니고요. 구글 어시스턴트를 직접 접할 수 있는 진입 도구 내지는 마중물 이런 기기라고 할 수 있죠.
구글의 서비스를 쓸 수 있는 가장 싼 기기이기도 하죠. 스마트폰이나 PC 이런 거보다도 몇만 원 정도면은 검색이라든지 콘텐츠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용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기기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구글이 생각하는 이제 컴퓨팅의 한 방향이 음성이고 그 대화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그 기반이 되는 기기 역할을 바로 이 구글 홈 미니가 하고 있습니다. 사실 구글 어시스턴트 쓰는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죠. 이거죠, 이거. 오케이 구글 이러면 바로 작동을 하죠. 네, 이거 구글홈 또
죄송하지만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켜지네요.
더 유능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네, 스마트폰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냥 이야기만 하면 저절로 꺼져 있던 스마트폰도 켜지고요. 암호까지 풀리면서 명령을 실행해 주죠. 이게 영어는 더 잘 되고요. 한글도 계속 잘 되고 있어요. 또 이번에 안드로이드 Q가 업데이트 되면서 훨씬 인식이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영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우리가 숨 쉬지 않고 말을 해도 그대로 다 바로바로 따라올 정도로 굉장히 빨라졌거든요. 인식도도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이제 음성 컴퓨터가 실제로 많이 쓰이는 거는 스마트폰보다는 자동차나 집 같은 이런 또 다른 환경이죠. 운전하면서는 당연히 스마트폰 만지는 거 위험하니까 음성으로 처리하는 거 당연히 맞는 일이죠. 그리고 또 집에서는 의외로 또 이게 편해요. 그냥 이게 특별하다기보다도 그냥 있으면 하나 좋은 그런 기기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구글이 사실 노리는 것도 그런 부분일 거예요. 저는 인공지능 스피커가 한 집에 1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구글 거 벌써 몇 개인가요? 구글 것만 한 6, 7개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치면 훨씬 더 많죠. 사실 이제 처음에는 기대도 좀 컸고요. 프로모션 같은 거 나눠줄 때 이제 다 열심히 받아서 쓰고 그랬는데 않는 것 같아요. 한때는 또 그냥 다 걷어낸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큰 기대는 아니지만 또 써보니까 괜찮더라 라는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게 그렇게 거창한 기술을 기대한다거나 이게 정말 인공지능으로 뭔가 엄청난 걸 해주겠다 이런 기대를 하면 좀 어렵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꽤 편하고 재밌는 기기예요. 이걸로 이제 날씨도 물어보고 알람도 맞추고 타이머나 이런 것도 맞추죠. 그리고 일정도 확인하고 음악 듣고 뉴스 틀어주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죠. 가끔 검색하기도 하는데 검색도 나쁘지 않아요. 아주 간단한 것들, 그냥 우리가 위키 이런 데 찾아볼 만한 것들 물어보면은 꽤 잘 대답해 주거든요. 한번 볼까요? 오케이 구글, 1 더하기 1은?
정답은 2입니다.
네, 이런 간단한 것도 있고요. 오케이 구글, 안드로이드에 대해서 알려줘.
위키백과에서 제공된 정보입니다. 안드로이드는 휴대전화를 비롯한 휴대용 장치를 위한 운영체제와 미들웨어.
그냥 가볍게 뭘 확인한다거나 이럴 때는 물어보면은 꽤 괜찮습니다. 사실은 뭐 그냥 일상적인 대화, 일상적으로 필요한 정보들을 잘 보여주는 기기라는 거죠. 요즘 뭐 기기들 꼭 필요한 기능들 이런 거는 스마트폰이나 PC로 다 할 수 있지만, 또 스피커라든지 또 이런 워치 이런 것 있으면 뭐 이게 모든 걸 대신해 주지는 않겠지만 이런 걸로 그 비는 부분들 또 있으면은 좋고 뭐 없으면 좀 불편한 뭐 이런 식의 보조 장치들이 이제 하나씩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뭐 이런 스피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이제 다시 구글이 왜 이걸 이렇게 나눠주거나 싸게 파는지 이야기를 다시 해볼게요. 이유는 되게 많을 거예요. 가장 큰 이유는 음성 컴퓨팅에 대한 경험을 사람들한테 익숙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음성 어시스턴트의 데이터를 뭐 수집하고 머신러닝으로 조금 더 잘 알아듣고 잘 대응할 수 있도록 해주는 뭐 그런 역할들을 맡는 기기죠. 뭐 사실 검색 많이 해야 검색 결과 좋아지고, 또 뭐 번역에 많이 넣어야 번역 잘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다들 아시죠. 음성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이야기를 해봐야 더 정확도가 높아지는 거죠. 특히 이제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밖에 정보를 수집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기기를 통해서 수집되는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음성 듣다 보면은 보안은 여전히 좀 걱정되는 부분이기는 한데, 이게 마이크가 항상 켜져 있어서 내 이야기를 듣죠. 그래서 오케이 구글 이러면은 듣고 있다가 바로 이렇게 켜지는 거죠.
죄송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기가 듣고 이걸 전송하면 불편해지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죠. 어쨌든 사생활이 전송되는 거는 좋은 일은 아니죠. 그래서 구글은 부르는 콜 사인 이전의 음성은 뭐 전송하지 않는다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전송된 내용들도 필요하지 않다면 바로 삭제할 수 있도록, 또 뭐 며칠 안에 삭제될 수 있도록 뭐 이런 식으로 옵션을 주고 있어요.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요즘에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있죠. 뭐 그래도 신경 쓰이면 다 기기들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어서 이걸 딱 바꾸면
마이크가 꺼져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가 꺼지면 더 이상 목소리를 듣지 않는 거죠. 이렇게 해놔도 뭐 캐스팅은 되기 때문에 유튜브 뮤직에서 듣던 음악을 이 기기로 보내서 듣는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마이크 켜면 되죠. 그럼 구글은 이 음성 정확도를 높여서 뭘 하려는 걸까요? 음성 컴퓨팅에 대한 서비스를 늘리는 데 쓰겠죠. 이미 음성은 굉장히 많은 곳에 쓰이고 있어요. 특히 이제 미국에서는 이 구글보다도 아마존, 알렉사죠.
그 알렉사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특히 이제 아마존 서비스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이제 알렉사는 거의 하나 가족이고 알렉사 없는 삶은 상상도 할 수 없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사람들이 하곤 그래요. 그리고 아마존도 알렉사를 굉장히 싸게 많이 풀고 할인해서, 수시로 할인해서 풀기도 하고요. 이게 일단 아마존으로서는 무조건 유리한 게 집안에 알렉사가 들어가면 아마존 의존도가 더 높아지겠죠. 알렉사로 굉장히 편하게 주문할 수 있죠. 그렇게 되면서 점점 더 아마존 쇼핑에 대한 lock-in도도 높아지고 아마존 콘텐츠도 더 많이 쓰게 되겠죠. 그리고 익숙해지게 되는 그런 거죠. 집안에 아무래도 기기가 보이면 걔한테 자꾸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존은 이 음성 컴퓨팅 생태계를 굉장히 빨리 만든 회사죠. 그래서 구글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좀 자존심이 상할 거예요. 이거 우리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공들였는데 우리보다 아마존이 더 잘 나가네, 뭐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굉장히 또 지원 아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구글은 보면은 사업을 굉장히 글로벌로 하고 있죠. 우리나라 서비스도 하고 있고 거의 전 세계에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어에 대해서는 특히 이제 경험이 많고 데이터가 많죠. 그러니까 음성 서비스에 대한 것들도 더 빨리 앞서 나갈 수 있고, 그걸 기반으로 또 구글 검색이나 안드로이드에 묶어서 음성 생태계를 빨리 만들어가는 뭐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자리를 잡으면은 여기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붙겠죠. 어떤 서비스가 붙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쇼핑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그거 이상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서비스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뭐 미용실 예약을 잡는다거나 식당 예약 잡는 뭐 그런 이제 듀플렉스 같은 서비스도 하고 있죠. 근데 아직은 이 기기 쓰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해요. 옆에 누가 있으면 이렇게 기기랑 이야기하는 것도 어렵죠. 좀 부끄럽기도 하고요. 근데 그게 좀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런 거지 좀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그냥 뭐 음악 틀어줘, 뭐 조명 조절해줘, 뭐 로봇 청소기 돌려줘, 뭐 이런 이야기 그냥 사람한테 하듯이 하면은 굉장히 잘 알아듣습니다. 옛날에는 뭔가 명령어처럼 이야기해야 됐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되거든요. 그 미국에서 상대적으로 이 서비스가 더 잘 되는 게 뭐 자동응답기에 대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익숙해져 있죠. 그래서 이제 기기랑 이야기하는 게 좀 덜 어색해서 미국에서는 더 잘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도 보니까 해보면은 좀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경험이고 얼마나 익숙해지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첫 번째 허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익숙해지고 인식률도 높아지게 되면은 이제 다른 기기로 또 확장될 수 있겠죠. 이미 구글 안드로이드는 여기저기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뭐 자동차나 가전이나 이런 데 직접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 네스트 허브, 자꾸 쌓이네요. <laughs> 구글 홈 허브처럼 디스플레이 달린 기기들도 나오죠. 이거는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화면에 띄워줍니다. 이렇게 이제 구글 어시스턴트 이용할 수 있는 접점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면은 구글 서비스도 더 활발해질 거고, 구글의 주요 서비스인 검색이나 안드로이드 이런 것들도 더 많이 쓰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 기기를 많이 풀어놓는 게 중요한데, 구글은 이번에 구글원 이용자들한테 이걸 나눠주면서 조금 기대를 한 것 같아요. 적어도 이제 구글원을 쓰는 사람들은 구글 서비스를 좀 많이 쓰고 서비스에 대해서 이해도도 좀 높다, 이렇게 봤을 수도 있죠. 저도 이제 100기가 정도 이제 거의 차 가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쓰고 있거든요. 좀 잘 쓸 수 있는 사람들한테 하나씩 나눠주고 좀 쏘겠다, 뭐 이런 거죠. 익숙해져서 우리 앞으로도 계속 잘 해보자, 뭐 이런 의미겠죠. 뭐 어쨌든 고마운 일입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2년치 요금이 굳은 셈이죠. 뭐 또 늘어나서. 네. 구글 어시스턴트는 이제 한글도 점점 잘 되고 있고요. 기능도 점점 더 늘어날 거예요. 뭐 결제 문제 해결되면 쇼핑이라든지 뭐 그런 컨텐츠들도 연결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소리도 되게 좋아요. 뭐 보기보다 이렇게 작지만 음악 듣기에 나쁘지 않고요. 제가 이거 말고 이제 처음에 나왔던 큰 구글홈 있죠. 그것도 같이 쓰는데 그거보다 얘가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음악 듣기에는 이게 더 좋았습니다. 구글원 쓰고 계시면 잊지 말고 늦기 전에 빨리 받아가시고요. 또 초기에 구입하셨다가 처박아 두셨으면은 다시 꺼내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구글홈 이야기 해봤고요. 음성인식 스피커에 대해서 한동안 굉장히 붐이었다가 요즘 좀 시들해지고 있죠. 뭐 기대만큼 못해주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 기기에 대해서 기대하는 부분들 그게 좀 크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뭐 적절하게 잘 이용하면 굉장히 편하기도 하고요. 요즘에 또 여러 기기가 구글홈 기반으로, 구글 어시스턴트 기반으로 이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 집에서 뭐 로봇 청소기나 뭐 공기청정기, 뭐 선풍기까지도 이제 연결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말로 기기를 제어하는 것도 처음에 어색하지만 자꾸 쓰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이 음성 컴퓨팅은 여러 분야에서 더 많이 쓰게 될 것 같고요. 그 시작으로 구글 홈 뭐 뿐만이 아니라 뭐 어떤 기기든지 갖고 계시면은 조금씩 쓰면서 익숙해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